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주식이라든가 펀드 투자, 연금저축, 부동산 등 보유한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해서 내 재산을 불리는 재테크란 것이 있습니다. 급변하는 경제 상황 속에서 재테크, 이것은 필수인 시대인데요. 특히 세금에 대한 절세라든가 관리도 꼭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하게 발생하는 세금은 국민의 의무지만은 자칫 모르고 있다가 세금 폭탄을 맞을지도 모르는데요. 어렵다고만 느껴지는 세금에 관한 내용을 찾아서 공부를 하고 또 전문 세무사에게 절세 전략을 꼼꼼히 따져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별의별 정보, 오늘은 김오수 세무회계사무소의 김오수 세무사와 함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세무상식 정리를 해드립니다.
재밌고 다양한 정보가 한가득. 별의별 정보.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수요일 별의별 정보입니다. 김오수 세무회계사무소의 김오수 세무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오수 세무사입니다.
예. 아, 세금이라는 게 생각만 해도 전 머리가 아파요. 예, 복잡하고요. 연말정산 같은 거, 저 근로소득세 같은 거 할 때 근로자들이 1월, 2월 이때 되면은 항상 머리 아파하고 하는 게 이 세금 문제가 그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세무사님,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 특히 2024년에 개정된 내용들 세금과 관련해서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 좀 말씀을 해 주셨으면 하는데, 자, 올해 달라진 세금 관련 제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죠. 예.
네, 예, 올해 개정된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첫째, 혼인에 따른 1세대 1주택 비과세 간주 기간이 확대되었습니다.
네.
이거는 혼인에 대한 세제 지원을 확대를 위해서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자와 혼인함으로써 1세대 2주택이 된 경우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1세대 1주택으로 간주하는 기간을 혼인 후 5년 이내에서 10년 이내로 확대를 하였습니다.
네.
따라서 양도가액 12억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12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양도차익의 최대한 80%까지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2024년 11월 12일 날 공포되었고 공포한 날부터 시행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이 주택을 한 채씩 가지고 있다가 남녀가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해가지고 1가구 2주택이 이제 되게 되는데 그럴 경우 5년 이내에 지금 기거하지 않고 있는, 그러니까 두 주택 중에 한 주택은 팔아야 되는데 그 기간이 예전에는 5년이었는데 이게 10년으로 늘어났다.
네.
10년 내에 그러니까 팔면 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혼인에 따른 1세대 1주택 비과세와 또 60세 이상의 직계 존속과의 동거 봉양을 위해서 세대를 합칠 경우에도 1세대 2주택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부모 모시려고 예, 들어갔을 때, 네.
예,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도 기존에 5년 이내에 팔아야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줬습니다만은 앞으로는 10년까지로 이거를 기간을 연장을 해줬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간주기간이 확대에 대해서 우리 그 혼인이라든가 동거 봉양에 대해서 세제상의 혜택을 주는 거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또 그런 문제 때문에 결혼해서 고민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또 부모 모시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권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도를 바꿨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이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작년 말경부터 이제 공포가 돼서 시행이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상생 임대주택 양도세 특례 적용기한 연장이 있습니다.
네. 상생임대주택이 뭡니까 이게? 예.
상생 임대주택이라고 그러면은 상생, 서로 도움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임대인은 세금 부담을 줄여주고 임차인은 임대료 인상 제한해서 2년간 5% 이내로 임대료를 제한하는 그런 거를 상생 임대주택이라고 그러죠.
같이 산다. 예. 예. 네.
그래서 상생 임대주택이라는 게 직전 임대차 계약 대비 임대보증금이나 또는 임대료의 증가율이 5%를 초과하지 않는 임대차 계약을 말합니다.
네.
이는 임대주택 공급 확대를 통한 전월세 시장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 1세대 1주택의 특례를 적용받기 위한 기한을 2024년 12월 말에서 2026년 12월 말까지 2년간 연장하였으며, 이는 2026년 12월 31일까지 계약금만 받으면은 인정이 되는 그런 제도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임대 양도세 특례 적용이라는 거는 결국은 비과세를 받으려면은 2년 보유 또 아니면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2년 거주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실거주해야 되죠.
예, 지금은 이제 일반 지역에서는 2년 보유하면 되지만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서울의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이쪽에 있는 집을 샀을 경우에는 2년 거주를 해야 됩니다.
예, 예. 대도시에서는. 예. 예. 네. 네. 예.
근데 2년 거주 요건을 면제해 주는 거죠. 이게 상생 임대주택으로 해서 5% 이내에 임대료라든가 보증금 인상을 제한하면은 해주는 그런 특례 제도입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소형 신축주택에 대해서도 양도세가 중과세 되는 거 이것을 제외시켰다는 그런 얘기도 있던데 이건 어떤 얘기입니까?
네. 지금 양도세 중과라는 거는 주택 투기가 굉장히 발생해가지고 주택에 대한 가수요나 이런 거가 발생을 해서 그때 당시에 2주택자에 대해서는 기본세율의 20%를 플러스해서 중과하고 3주택자에 대해서는 기본세율의 30%를 플러스해서 중과하는 그런 제도인데요.
예. 예.
이게 지금 현재는 2025년 5월 9일까지 중과 유예가 됐다가 내년 2026년 5월 9일까지 중과 유예가 된 제도입니다만은 소형 신축주택이라고 그러면 비아파트를 얘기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파트 말고 비아파트에 대해서도 이런 중과 제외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주택이라 하면 보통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이고 취득가액이 수도권은 6억 원 이하, 수도권 밖은 3억 원 이하인 주택을 말합니다.
예.
이는 이제 소형주택의 원활한 공급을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한 제도로 다주택자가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소득세 중과세율 적용을 배제하기 위해서 소형 신축 주택의 취득 시기를 2027년 12월 31일까지 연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2024년 11월 12일 공포하여서 공포한 날로부터 시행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중소기업과 관련된 내용도 있던데요. 예.
네네. 근데 보통 중소기업이라고 하면은 소비성 서비스업을 주된 사업으로 하지 않고 또 업종별로 매출액이 400억 원에서 1,500억 원 이하이고 그다음에 자산 총액이 5천억 원 미만이어야 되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그런 업체를 중소기업이라 보는데, 예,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세제상의 혜택을 많이 줍니다.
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그 졸업 유예 기간을 확대해서 지금까지는 중소기업이었다가 중소기업에 해당이 안 됐을 경우에 안 된 날로부터 3년까지는 중소기업으로 봐줬는데 앞으로는 그 기간을 2년 연장해서 5년까지는 중소기업으로 봐주겠다.
아, 예. 5년까지, 예.
그래서 중소기업에 대한 혜택을 주겠다.
아, 계속 주겠다.
예, 이런 내용입니다.
예.
예.
엊그제 설 명절이었잖아요.
네.
예. 설 명절 그 관련해서 부가가치세 비과세 혜택이 있다던데 그 업주에 대해서 하는 겁니까?
네, 네.
예.
네, 그 선물을 주는 그 사업주에 대해서 혜택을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종전에는 그 경조사와 관련된 물품을 줄 경우에 1인당 10만 원, 그 다음에 설날, 추석, 창립기념일, 생일에 1인당 10만 원까지만 부가세를 업주에 대해서 납부를 안 하게 해줬어요.
아, 예. 네. 네, 부가세를 면제했다 이거죠?
그런데 예, 부가세를 면제했으나 이번에 바뀐 제도로 인해서 기존에 있는 거 그대로 하면서 설날, 추석, 창립기념일, 생일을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설날, 추석에 별도로 10만 원까지 부가세를 내지 않게 해주겠다.
예, 네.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기존에 20만 원에서 사업주가 30만 원으로 부담할 수 있는 그 부담을 안 할 수 있는 한도가 늘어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10%니까 뭐 금액 1인당 금액은 얼마 되지 않지만은 회사 전체적으로 보면 그 여기에 종업원 수를 곱하면 많이 될 수가 있는 그런 큰 혜택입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리고 그 명절 때 되면은 우리가 설 때면은 뭐 복돈 주고받고 이제 이런 것도 하고 그러는데 이것도 잘못하다 보면은 또 세금이 부과되는 <laughs> 그런 경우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무심코 주고받는 그 현금 거래 이런 것도 상당히 가족 간의 거래 같은 경우는 좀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합산을 할 수 있는 게 10년까지 보통 합산을 합니다.
네.
지금 증여해준 금액이 지금 현재 증여를 해줬다 그러면 거슬러 올라가서 10년 전에까지 합산해 가지고요.
증여해 준 금액에 대해서요. 네네. 네.
배우자한테는 6억, 그 다음에 직계존비속 간에는 5천만 원, 직계비속이 미성년자일 경우는 2천만 원, 기타 친족까지는 1천만 원, 여기까지는 세금을 안 물고 증여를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이 금액이 만약에 초과된다 그러면 세율이 10%에서부터 최고 50%까지 초과 누진세율로 세금을 부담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 부모가 성년인 자녀에게 5억 원짜리 아파트를 증여했다.
네. 네.
그러면 납부할 증여세가 얼마 정도 될까? 보면 5억 원에서 직계존비속간 증여공제가 5천만 원이니까 5천만 원 공제하고, 예, 그러면 이제 4억 5천만 원이 과세 표준입니다.
일단 빼고, 예. 네.
4억 5천만 원에 대해서 증여세 계산하면은 무려 8천만 원이 됩니다. 물론 자진신고 납부하면은 8천만 원에 대해서 3% 공제를 해줍니다.
아, 3%요?
예, 3% 공제해 준다. 그래서 <laughs> 5억 원짜리 아파트 증여했는데 거의 8천만 원에 대한 증여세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일이 됩니다.
네. 네.
예.
상당히 많은 금액이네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한때는 직계 존비속 간의 그 증여와 관련해서요.
예.
지금 5천만 원 말씀하셨는데 미성년자가 아닌 경우 이런 것도 예전에 국회에서 이제 상향 조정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랬는데 아직까지 뭐 상향되지 않았는가 봐요.
예. 이게 작년 세법 개정안에 들어가서 상당히 우리 일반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나 작년도 세법 개정이 국회에서 심의 의결되는 과정에서 이게 다 상속세, 증여세 그런 내용들이 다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옛날 그대로 지금 5천만 원으로 좀 묶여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아니 그걸 상향 조정한다고 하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좀 확대가 되면은 좀 자녀들에게 증여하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laughs> 좀 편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게 보류가 됐는가 봅니다.
네.
큰 돈 말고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경제관념을 뭐 조기에 이제 주입시키기 위해서 주식 통장을 만들어주고요. 주식을 사준다거나 통장에 또 일정 금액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그 주는 그런 경우 보게 되는데 이런 쪽도 모두 그러니까 주식 매입 금액으로 계산을 해서 10년 5천만 원 이게 그대로 적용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가 미성년자라고 그러면 2천만 원까지, 10년에 2천만 원까지.
미성년자면 2천만 원이 되는 거고, 예.
예, 예, 예. 아이가 성년이라면은 10년에 5천만 원까지는 비과세 되고요.
예.
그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 세율로 해서 1억 원까지는 10%, 1억 초과해서 5억 원까지 가는 구간에서는 20%, 또 그 외에 뭐 50%까지 이렇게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요. 이 증여세 관련해서 부모님이 한 30살 된 이 자녀에게 매년 1,000만 원씩을 증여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건 역시 이제 생활비 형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자녀들에게 뭐 월 100만 원 그리고 연으로 하면 한 돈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이제 결혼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증여를 했다, 줬다 했을 때 세금 이게 얼마 정도 그러면 부과될까요?
네. 예. 직계 비속이 10년간 5천만 원까지는 세금이 없으므로 이 경우에 5년까지는 납부할 세금이 없겠죠.
네. 아, 5년치는 <laughs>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예, 5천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는 거고 5년 후부터는 매년 1천만 원에 대해서 증여세 10% 세율 하면은 100만 원의 증여세는 납부를 해야 할 의무는 있습니다.
네.
예.
1,000만 원을 주게 되면 그러면 100만 원은 증여세를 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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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이제 자진신고할 경우에는 납부할 세액의 3% 세액공제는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직계 비속만 지금 해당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네.
그러면 일례로요.
며느리에게 아니면 사위에게 이렇게 그 어떤 금전적인 증여를 했다. 어떤 축하금 형태로 또 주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며느리나 사위는 기타 친족이라고 그래서 10년간 1,000만 원까지만 공제해주는 그런 거였습니다.
예.
<laughs> 예.
그러면은 며느리에게 1,000만 원을 만약에 줬다면 여러 가지 뭐 형태로 줄 수도 있잖아요. 뭐 해외여행 경비를 또 지원한다거나 또 자녀들 출산했을 때 격려금으로 준다거나 했을 때 1,000만 원까지만 줘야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법의 규정을 엄격하게 해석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 이게 만약에 어떤 생활비로 쓰였다거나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썼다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까지 꼭 증여세를 부과해야 되느냐, 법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만은 현실에서는 이걸 다 부과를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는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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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산후조리원의 출산 격려금으로 뭐 이렇게 지원을 했을 때 이럴 때 같은 경우를 저는 예상을 하고 지금 말씀을 드려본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혼인이라든가 이런 출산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도로 1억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그런 또 법 규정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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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네.
KBS 목포라디오 듣고 계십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입니다. 오늘은 김오수 세무사와 함께 최근에 달라진 각종 세법 문제 그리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세무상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상큼한 바람처럼 당신 곁에 편안한 친구.
생방송 남도 톡톡이 함께합니다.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남도 톡톡 듣고 계시는데요. 11시 47분입니다. 김오수 세무사와 함께 세금에 대한 이모저모 살펴보고 있습니다. 만약에요, 세무사님, 부모가 결혼 준비하는 아들을 위해서 아니면 딸을 위해서 매달 그 100만 원씩 이렇게 해서 1년간 지원을 했다. 그러면 이것은 5천만 원 아까 한도 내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증여 대상은 일단 아닌 거죠.
네, 그렇습니다. 1년 해봐야 1,200만 원에서 5천만 원에도 미달되고, 또 다른 그 혼인이나 출산공제 1억 원에도 미달되므로 증여세를 납부할 의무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혼인에 대한 그 혼인을 장려하기 위해서 2024년 1월 1일 이후에 거주자가 직계 존속으로부터 혼인이나 출산과 관련해서 증여받은 경우에 증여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혼인 출산 증여재산 공제 제도가 신설되었습니다.
네. 예. 네.
이런 경우에 따라서 이제 기본 공제와 혼인 출산 공제를 합하면 1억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가 있는데요.
아, 두 개 합해서 지금 아까 저 혼인 출산 이걸 별개로 해서 1억씩 하는 게 아니라,
합해서 별개, 이거는 별개. 예, 혼인 출산 합해서 1억, 기본 공제 5천만 원.
예.
그러면 1억 5천까지 줄 수 있는데 이게 기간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겁니까? 예. 예.
혼인은 혼인 전과 혼인 후 2년간. 이게 지금에 만약에
혼인 전부터, 예.
1억을 줬다 그러면 2년 내에 결혼하면 되는 거고, 예, 또 결혼을 했다 그러면 결혼한 날로부터 2년 내에 주면 되는 거고, 결혼 시점?
예. 지금 예. 아. 결혼 전에 우리가 그러잖아요.
결혼 전 2년. 예, 예, 예,
전세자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뭐 1억이나 2억이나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자녀들에게 주게 되는데, 결혼 시점을 지금 2월로 봤을 때 지금은 이 시점에서 2년 이전까지는 상관이 없다.
예, 예. 전. 예, 2년 이전에 준 것도 혼인에 대한 공제로 해서 1억 원까지 세금 안 낼 수 있다.
그쪽으로는 1억 원이고, 그리고 그러면은 기본 공제가 5천이 있으니까 1억 5천까지는.
예, 예, 예. 5천. 예, 예, 1억 5천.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출산 같은 경우는 전은 없고요.
예. 예.
출산 후 2년 내에 증여를 줘야 된다.
아, 출산 후에 <laughs> 2년 이내에 그게 예.
예. 결혼은 전후 2년, 출산은 후 2년 내에 증여가 이루어져야 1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건 출생신고로 봐야 됩니까? <laughs> 아니면은 병원에서 출산한 거 그 시점으로 봐야 됩니까? 시점 기준을?
그거는 출생일로 봐야 되겠죠?
출생일로.
예, 예, 예.
그리고요. 이 주택과 관련해서 세금 얘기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여러 이제 세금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뭐 구입할 때 이제 세금 내는 것도 있고, 나중에 팔 때 또 가지고 있을 때도 이제 세금 내는 것들이 있고 이렇게 이제 되는데, 자, 집을 살 때 우리가 그 세금 내게 되는 게 저 취득세가 되죠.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취등록세라고 했는데 그게 통합됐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얼마 정도 내야 됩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이 세율 구조가 복잡합니다.
네.
그래서 특히 그 주택 가격이 많이 오르면서 법인 명의로 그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규제하기 위해서 세율 구조를 보면은 일단 1주택이면 1%에서 3%까지, 그러면 뭐 6억 원까지는 1%, 6억 원에서 9억 원까지 가는 구간은 2%, 또 9억 원 초과하면 3% 이렇게 해서 1%에서 3%까지가 되는 거고.
네. 아. 일단 그러면은 저 6억 이하, 우리 저 전남 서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6억 이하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다 6억 이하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취득할 때 일단 살 때는 1% 정도를 부담을 한다.
예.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예.
예.
예. 1주택이면 그렇게 되고, 만약 2주택이다 그러면 두 번째 사는 주택에 대해서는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그대로 1%에서 3% 그대로 적용을 하고요.
아, 2주택임. 예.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서울에 지금 뭐 4개 지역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8% 적용을 합니다.
아, 좀 예, 비싼 지역.
굉장히 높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이제 또 3주택이면은 우리 같은 지역에는 1% 3%에서 갑자기 8%로 뜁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3주택, 2주택까지는, 예, 목포도 2주택까지는 1%에서 3% 해당되지만은 3%가 3주택이 되면은 8%로 뛰는 거고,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 서울의 강남, 서초, 송파, 용산 같은 경우에는 12%가 해당되는 거죠.
목포도 그렇게 해당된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또 4주택이면은 4주택이나 법인이 취득할 경우에는 12%다.
예, 예.
거의 뭐 그 중과죠. 높은 세율이죠.
엄청나네요. 예.
예.
취득세부터가. 예.
그렇죠. 거기 그런데 기준 시가가 1억 원 이하인 그 소형 주택에 대해서는 개인이나 법인이나 주택 수에 상관없이 모두 1%를 부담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주택 가격이 얼마 되지 않는 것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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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뭐 세금 같은 거 내는데 이 저 재산세 가끔 내라고 그러던데 이게 얼마 정도 나오는 겁니까?
예. 재산세 같은 경우는 해당 주택의 과세 표준에 0.1%에서 0.4% 수준에서 부과가 되고요.
예, 이것도 가격에 따라 다릅니까?
그렇습니다. 가격이 높은 거는 0.4%까지 부과됩니다.
주택 가격에 따라서. 아, 예.
그리고 이제 종부세라는 게 있는데요.
예, 예.
종부세는 재산세와는 별도로 주택의 이제 공시가격에서 1세대 1주택자는 12억 원을 공제하고 1세대 2주택자는 9억 원을 공제하고 종부세를 부과를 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그 주택을 임대했을 경우에 또 복잡합니다.
예.
1세대 1주택자가 주택을 임대했을 경우에는 월세나 보증금에 대해서 세금 부과를 하지 않습니다.
예. 예, 1세대 1주택자.
1주택자. 예.
근데 1세대 1주택자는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아니, 이제 자기가 그걸 임대를 주고 다른 집에서 또 전세나 월세를 살 수도 있죠.
아, 다른 지역으로 또 발령나서 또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경우에, 예.
예, 예. 예, 그런 경우에. 예, 예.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는 임대소득세가 일단 없고, 예.
세가 비과세고, 예.
1세대 2주택자다 그러면 이때는 월세에 대해서만 임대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2주택, 예. 네.
월세.
아, 월세에 대해서, 예.
예, 예. 월세에 대해서만 1세대 3주택자라고 그러면 월세 플러스 보증금을 받았다 그러면 3억 원을 초과하는 보증금에 대해서 간주 임대료라고 그래가지고 그 간주 임대료에 대해서 월세하고 똑같은 식으로 계산해서 임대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예. 네. 우리가 저 1가구 2주택이 됐을 때 여러 이제 사유로 인해서 이렇게 1가구 2주택이 됐다 했을 때 지금 말씀하신 것은 월세에 대해서만 임대소득세를 발생한다. 그러면 전세로 내줬을 때는 임대소득세가 발생하지 않는다. 지금 이 얘기고요.
예, 네,
월세에 대해서 임대소득세를 적용을 한다면 이것도 일반 소득세하고 근로소득세라든가 그런 소득세하고 똑같이 그 정도 퍼센트로 적용이 됩니까?
네. 네, 물론 이제 세율은 다 똑같습니다만 종합소득세율은 뭐 6%에서부터 45%까지 초과 누진 세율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나 여기에서 이제 공제하는 거는 좀 다릅니다. 좀 공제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제 월세 받은 그 금액에 대해서 6%나 뭐 15%, 24% 이런 세율로 적용한 게 아니라 거기서 필요 경비를 공제하고 세금을 부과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집을 팔 때 우리 양도소득세 또 내야 되는데 양도소득세가 상당히 이제 부담이 됩니다.
네, 네.
양도소득세는 어떻습니까 지금? 예.
네. 가장 우리 납세자들이 궁금해하고 또 여러 납세자들한테 전반적으로 그 관심되는 그런 사항입니다.
네, 예.
그래서 보통은 2년 이상을 보유하면은 양도세 1세대 1주택으로서 2년 이상 보유하면은 양도세가 없고, 조정 지역에 있는 경우에는 2년 보유하고 2년 거주해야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그 조정 대상 지역이 서울의 그 4개 구하고 지금 현재는 그 4개 구만 유지되고 있는데, 그 전에는 우리 서울에는 전체가 다 조정 대상 지역이었고 우리 그 지방에도 어느 정도 조정 대상 지역이 있습니다.
네.
그때 산 주택들은 2년 거주를 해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오수 세무회계사무소의 김오수 세무사와 함께 세금 문제 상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내일은 경계선 토크 진행이 됩니다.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 소개를 해드리는데 전남 사회복지과 곽주민 지역복지팀장을 모셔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시사 교양 채널 KBS 1.